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이천십이 년엔 오빠가 군대 갔다는 글이 하나 올라오는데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일 년 동안 꼭 편지를 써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온 편지에는 편지는 없고 여자친구가 한복을 입고 활짝 웃고 있는 사진만 한 장 있었다고 하는데요. 선임이 화들짝 놀라서 사진을 뺏길래 왜 그러냐고 하니까 이거 안 보이냐며 보여주는데 사진 속 여친이 고무신을 거꾸로 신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군인들이 겪었다고 하는 소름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수류탄 던진 선임입니다. 구십 년대에 있었던 사건이고 실제 군대 사고 사례집에도 실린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오십칠 밀리미터 무반동총 사수직을 하던 한 일병은 휴가를 나갔다가 여친이 다른 남자와 약혼을 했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귀대를 했지만 근무 의욕을 상실한 채 고심해 왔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중 지오피 경계 임무를 맡게 되며 더욱더 군생활에 대한 염증을 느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오피 경계 중에는 주진지 및 비상호, 예비호 외에 일체 상관의 허락 없이 이동할 수 없고 특히 방책 둑을 넘어가면 월북자 또는 침입자로 간주되어 이를 사살한 자는 표창을 받는다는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한 이등병이 그 일병과 함께 근무를 하게 되었고 그 일병은 삼 미터 거리에 설치된 철책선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라고 넘겨보낸 뒤 돌이다 라고 하면서 안전핀을 뽑은 수류탄을 그 이등병에게 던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해당 수류탄은 이중으로 안전장치가 되어 있었고 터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해당 이등병은 신고하였고 일병은 군사재판에 회부되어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다고 하네요. 다음은 산신령 건드린 대대장입니다. 어떤 부대의 위쪽 산에는 무속인들이 신내림받고 굿하는 오래된 고목이 있었다는데요. 원래는 부대 밖에 있던 것이었는데 부대 개편을 하며 부대 내부로 들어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철조망 설치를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작은 굴삭기로 작업을 하던 중 하필 고목가지를 건드려 고목가지가 부러졌다고 합니다. 그냥 가지를 구석탱이에 치우고 이틀 만에 철조망 설치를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후로 순찰만 보내면 고목 근처 철조망을 지나는 조는 둘이 보내도 한 명, 셋을 보내도 한 명씩 꼭 다리를 접질러서 내려왔다고 합니다. 한 명은 아예 떨어져 구르다가 다리가 부러졌다고도 하는데요. 왜 그랬냐고 물어보면 하나같이 고목 방향으로 따라 올라가는 계단이 보였는데 발을 내디디면 허공이 아니면 평지여서 넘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며칠 후엔 무속인들이 단체로 와서 산신을 건드렸으니 달래야 한다며 막무가내로 들어오려고 했다고도 하는데요. 그날 저녁 대대장은 화가 났고 연병장에 부대인원 전체를 집합해 놓곤 군기가 개판이 나서 그런 거라고 난리를 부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본인이 직접 가보고 판단해야겠다고 하더니 밤늦게 중대장들이랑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본부 중대장이 다리에 깁스를 하고 출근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대대장은 결심을 했다는데요. 거대 굴삭기 두 대를 빌려와서는 한마를 끼워 돌산을 부셔 평지로 만들었고 그 고목을 뽑아내버린 후에 시멘트로 메꿔버리고 나흘째엔 초소까지 세웠다고 합니다. 고목도 굴삭기 두 대한테는 힘을 못쓰고 대롱대롱 매달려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후로 거기에 보초를 서러 갔다는데 다친 사람은 없었고 귀신은 안 나오고 극대 팅커벨들이 많이 무서웠다고 하네요. 다음은 인터폰 썰입니다. 여기서부턴 뭔가 창작의 냄새가 많이 나긴 하지만 좀 무섭습니다. 이천십오 년쯤 올라왔던 글인데요. 이천육 년 군복무 할 때 일어났던 일인데 그 부대의 초소는 아홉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중 주간에는 탄약고와 위병소에만 근무자가 투입이 되었고 야간에는 탄약고와 위병소, 외곽 초소 세 군데만 투입을 했었다고 합니다. 나머지 초소들은 전혀 사용하지 않는 보여주기식 초소였다고 하는데요. 각 초소엔 인터폰이 다 구비되어 있었고 지휘통제실과 연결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새벽 두 시쯤 탄약고에서 근무할 때 선임이었던 병장은 통제실에서 당직 근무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사령과 당직 모두 책상에 앉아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인터폰이 울렸다는데요. 근무를 하지 않는 육 번 인터폰에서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병장이 잠에서 깨어 인터폰 수화기를 들고 무슨 일이냐 고 물어봤다는데요. 육 번 초소에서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고 병장은 수화기를 내려놨다고 합니다. 병장이 다시 잠에 들려는 순간 다시 인터폰이 울렸다는데요. 병장이 빡쳐서 야, 너 누구야? 라고 외쳤지만 역시 이번에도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고 급하게 수화기를 다시 내려놓고 어쩌지 하고 있던 찰나에 다시 한번 인터폰이 울렸다고 합니다. 결국 자고 있던 당직 사령을 깨웠다고 하는데요. 사령이 짜증을 내며 왜 인터폰을 안 받느냐고 물어보았고 병장은 받아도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령이 받아보라고 하자 병장이 다시 받았지만 이번에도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사령은 육 번 초소로 네가 한번 걸어보라고 지시를 하였고 따르르 하고 벨소리가 울리다가 반대편 인터폰에서 누군가가 병장의 인터폰을 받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병장이 어버버 하고 있으니 사령이 뺏어들고는 욕을 하고 영창 가고 싶냐고 물어봐도 육 번 초소에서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결국 사령은 병장에게 후레쉬 들고 육 번 초소를 다녀오라고 지시했고 그때 탄약고에서 근무하던 글쓴이가 걸어오는 병장을 봤다고 합니다. 병장은 있었던 일을 글쓴이에게 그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겁에 질려있는 느낌이었는데 갔다 올게 한마디를 남기고 걸어갔다고 합니다. 탄약고에서 육 번 초소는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데 신병들은 존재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은폐 엄폐가 되어 있는 초소였다는데요. 그런데 십오 분이면 다녀올 줄 알았는데 삼십 분이 넘도록 병장은 오지 않았고 병장이 갔던 육 번 초소 쪽만 응시하고 있으니 사십 분쯤이 지나서야 병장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후레쉬는 손에 들고 있지도 않고 어깨는 푹 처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글쓴이가 수화도 하지 않고 뛰어가서 부축을 하며 보니 동공은 보이지도 않았고 몇 번 흔들면서 깨우니 그때서야 정신을 차렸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병장은 X 같네 라며 욕을 하다가 글쓴이가 무슨 일이냐고 재차 물어보니 육 번 초소에 갔더니 인터폰이 없었다고 했다는데요. 그걸 찾아보겠다고 초소 안을 전부 뒤적뒤적 했는데 문 밖에서 인터폰 소리가 들렸고 너무 무서워서 주저앉고 싶었지만 그래도 궁금함에 초소 밖으로 나갔더니 얼굴이 일그러진 여자가 앞에 서 있었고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십 분이나 마주보고 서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대대장까지 보고가 되었고 병장은 한 달간 근무에서 제외되었으며 이 사건 이후로 불침번 근무자를 일 인에서 이 인으로 늘리고 야간 외곽 순찰 근무까지 생겨났지만 그 누구도 불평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유체 이탈썰입니다. 오 년 전쯤 군대에서 들은 썰 중 가장 소름돋는 썰이라며 돌아다녔던 글인데요. 상병과 일병이 불침번을 섰는데 상병은 기대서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상병이 깨서는 일어나 보니 본인 몸이 벽에 기대 자고 있는 게 보였다는데요. 이게 말로만 듣던 유체 이탈인가 보다 생각하고 신기하단 기분으로 주변을 싸돌아다녔다고 합니다. 공짜 외출한다는 기분으로 위병소도 통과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위병 근무자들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고 유체 이탈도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하던 중 저 멀리서 여자 실루엣 같이 보이는 게 휘적휘적 하면서 비틀거리며 상병 쪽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긴 머리를 앞으로 축 내린 채 비틀거리면서 본인 쪽으로 다가오는 여자를 보고는 상병은 소름이 쫙 돋으면서 옆으로 물러나 여자를 지켜봤다는데요. 다행히 여자는 상병을 못 본 듯 위병소 쪽으로 여전히 휘적휘적 걸어가고 있었고 상병이 속으로 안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고개를 들더니 상병을 쳐다봤다고 합니다. 상병은 본인도 모르게 욕을 내뱉었다고 하는데요. 여자의 눈에선 피눈물이 흐르고 있었고 얼굴 반쪽은 없었는데 웃고 있었다고 합니다. 상병이 놀라서 뒷걸음치는 사이 여자는 상병을 똑바로 쳐다보더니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라고 하고는 위병소 안으로 달려갔다고 하는데요. 여자가 아무 짓도 안 해서 안심하고 있다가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 라는 말을 늦게 이해하고는 X 됐다고 외치며 위병소 안으로 뛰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자가 막사 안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봤다고 하는데요. 그때 김상병님 하고 일병이 상병을 깨우는 소리가 들렸고 상병은 벌떡 잠이 깨어났는데 그때서야 상병은 안도를 하며 일병에게 네가 나를 살렸다는 이야기와 함께 껴안았다고 합니다. 그 순간 옆쪽 출입문이 갑자기 확 하고 열렸다고 하는데요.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고 바람조차 불지 않았다고 하네요. 주작 냄새가 솔솔 풍기긴 하는데요. 무섭긴 합니다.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